네, 반갑습니다. 디오 채널입니다. 이번 영상은 종목 분석 영상 시간입니다. 어, 오늘 분석할 종목은 LG전자라는 종목인데요. 오전부터 애플카 협업 기대감 때문에 예전에 한번 상승 크게 했었지만 오늘도 다시 한번 시장에 집중을 받은 종목이고, 또 이제 최근에 지지선을 이탈해서 지속적으로 하락하던 종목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오늘은 급등의 그런 사유들도 그렇고 이 성장 모멘텀, 투자 모멘텀에 대해서 좀 다, 다뤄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LG전자라는 회사에 대해서 살펴보면 워낙에 뭐 유명한 회사니까 대략적으로 다들 알고 계실 거고, 이 시가총액은 오늘 기준으로 이십오조 천백구십구억 원, 그래서 코스피 전체에서 시가총액 십육 위, 굉장히 대형주죠. 그래서 그 안에서도 외국인 보유 지분이 삼십 퍼센트가 넘는 삼십일 점 일팔 퍼센트의 외국인 보유 지분을 보여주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리고 이제 국민연금공단이 상당히 많은 지분을 보유를 하고 있고, 많이들 아시겠지만 뭐 가전제품의 매출이 상당히 크고, 지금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신사업을 확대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사업 영역을 보면은 많이들 아시는 게 이제 뭐 오엘이디 티비라든지, 그래서 이제 혁신적인 전자제품 출시로 프리미엄 시장에서 굉장히 선도를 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고, 또 이제 디스플레이 오디오와 내비게이션 영역에서도 어, 이 LG전자의 디스플레이 및 소프트웨어 역량을 활용해서 제품 지속적으로 내고 있다, 이렇게 좀 나와 있죠. 그래서 이 종목이 뭐 평소부터 관심이 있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아니면 오늘 이 검색 상위 종목에 돼 있기 때문에 좀 매수를 해도 괜찮은지 혹은 투자가 괜찮은지 그렇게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서 제가 이 투자 모멘텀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린 내용이지만 이 종목 분석 영상에 대한 내용은 저의 뭐 개인적인 의견이고, 이것을 활용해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모든 책임 본인에게 있다라는 것 꼭 알아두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LG전자 투자 모멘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지금 워낙에 오늘 많은 거래량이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추세가 상당히 안 좋았었는데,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최근에 추세가 안 좋은 이유는 다, 아마 다들 아실 겁니다. 뭐냐면은 LG전자에서 그 배터리 리콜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배터리 리콜 관련해서 분담금에 대해서 LG전자가 일부를 분담할 수밖에 없고, 실적이 상당히 괜찮은데도 불구하고 그런 부분들이 이제 악재로 작용을 해서 최근 조정 때 많이 좀 주가가 이탈이 된 것으로 그렇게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장 가능성 충분히 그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 건데, 첫 번째 투자 모멘텀으로 보면 일단 오늘 다들 아시겠지만 이 애플카의 개발을 위해서 어, 애플에서 국내 기업과 접촉을 했다는 보도 소식으로 기대감에 급등을 했죠. 아마 오늘 제일 많이 뉴스에 나온 부분일 겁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애플카는 예전에도 한번 이슈가 됐었던 적이 있어요. 그때 당시에도 LG전자가 말도 안 되는 그 거래량으로 상한가가 나왔었죠. 아마 다들 아실 겁니다. 작년 십이월 말부터 해가지고 쭉 상승을 했었던 그 시기가 있는데, 그래서 이제 상당히 지지부진하게 이어지다가 오늘 다시 이 관련 내용이 나온 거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기사들에서 많이 다루고 있는데, 뭐 LG전자가 애플카 소식이 급등했다라는 내용이 있고, 특히 이 부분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LG전자는 세계 삼 위 자동차 부품 기업인 이 마그나사, 캐나다의 마그나 인터내셔널과 합작사를 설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이제 전기차에 탑재되는 모터와 인버터 등 powertrain 등을 또 생각, 생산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외신에 나오는 기사 내용에도 있는데, 애플카는 자율주행 전기차로 출시될 것으로 보이면서 또 이제 마그나는 오 년 전 애플카 프로젝트 초기에 애플과 협력했던 경험이 있고, 이 엘지와 합작사를 설립했던 마그나가 그렇게 된다는 얘기고, 이 오이엠 능력을 보유한 유일한 전장 부품 업체다, 이렇게 밝혔죠. 그래서 이 애플카에 들어가야 될 부품들은 뭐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powertrain도 그렇고 모터도 그렇고, 또 이제 그 안에 카메라 센서나 여러 가지 렌즈라든지 여러 가지 그 전자제품 기기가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모든 부분에 대해서 기술력을 각 전자제품마다 많이 보유한 이 LG전자가 상당히 유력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오늘 상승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오늘 제일 이슈가 됐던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LG전자 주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소여서 이거를 첫 번째 투자 모멘텀으로 제가 써드렸고요. 두 번째는 휴대폰 사업을 지금 LG전자가 철수한 상황이에요. 예전에는 휴대폰 사업으로만 옵티머스라든지 여러 가지 제품이 있었지만 다 철수를 하고, 휴대폰 사업을 철수한 이후에 주력 사업에 집중을 하는 그런 시-, 상황입니다. LG전자가. 그렇게 됨으로써 주력 사업은 말 그대로 주력이기 때문에 원래부터 흑자가 났거나 돈을 어느 정도 벌었던 사업이겠죠. 그 주력 사업에 대해서 수익성이 개선되고 있는 상황이다. 이게 방금 말씀드린 부분이 LG전자의 두 번째 투자 모멘텀이에요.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주력 사업에 집중을 하기 때문에 당연히 그에 대해서 수익성이 증가할 수밖에 없고, 이 특히나 중요한 부분, 좀 전에 말씀을 드렸던 그 <clears throat> 전장 사업이죠. 마그나사의 합작 법인을 통한 전장 사업이 특히 흑자 전환을 하게 되면, 지금은 흑자가 아니에요. 지금은 적자입니다. 원래 이 분기에 흑자 전환할 거라고 예상을 했지만 아직까지는 적자예요. 이 부분이 특히 전장사업 부분이 흑자로 전환이 되면 엘지전자에서 내는 매출의 그 다양성이 더 넓어지는 거고 스펙트럼이 넓어지고, 그래서 주가가 한 단계 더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으로 작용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 엘지전자에서 실제로 이 흑자 전환할 수 있는 사업들 혹은 기존에 돈을 잘 벌고 있던 사업들에 대해서 굉장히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래서 뭐 지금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가전제품이나 이런 사업뿐만이 아니라 전장사업, 그리고 이제 렌탈 사업도 하고 있어요, 엘지전자에서. 그래서 흑자 전환할 수 있는 사업 혹은 수익성이 더 좋아질 수 있는 사업에 집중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 기사 내용에도 보면 휴대폰 접은 엘지가 전장 사업에 역량을 집중하고 있고, 뭐 인원도 재배치하고 상반기에는 삼천사백억 적자가 났지만 하반기 흑자 전환 기대한다. 뭐 이런 기사 내용들이 있죠. 그래서 지금 엘지전자는 경쟁력이 약화된 휴대폰 사업을 접는 대신 생활가전과 티비 등 기존 핵심 사업에 역량에 집중하는 한편 미래사업 투자도 가속화한다. 이렇게 나와 있죠. 지금 전장 사업이 되게 중요할 수밖에 없는 게 이 부분이 사실상 삼성전자도 탐내고 있는 사업 부분입니다. 전장 사업이. 그래서 엘지전자의 미래 핵심 사업으로 꼽히는 이 전장 부분은 올 상반기 매출 삼조 칠천칠백팔십사억 원을 기록을 했는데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육십구 퍼센트 이상 상-, 성장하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이 기간 동안에 이 텔레매틱스, 자동차 오디오, 비디오 내비게이션 등 주요 제품들의 생산량도 일 년 새 칠십 점 팔 퍼센트 급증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다른 주력 사업에 집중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게 나중에 흑자 전환되면 또 한번 엘지전자가 주가 상승하는 것의 모멘텀으로 작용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투자 모멘텀을 보자면, 아까 첫 번째에서 다뤘던 그 마그나라는 회사 있잖아요. 그 회사에 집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거 외에도 어, 기존의 주력 사업, 프리미엄 가전 사업, 이 프리미엄 가전 사업이 굉장히 지금 판매량도 그렇고 실적이 좋아요. 왜냐? 코로나 때문에 작년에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위축되어 있던 소비 심리가 급격히 풀리면서 이 소비의 돈들이 프리미엄 가전제품 시장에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프리미엄 전략을 예전에 엘지전자가 시그니처라는 이름으로 가전제품을 냈었잖아요. 아마 뭐 다들 아실 겁니다. 굉장히 비싸죠. 티비 하나에 뭐 몇천만 원 하고 굉장히 비싸요. 근데 이 프리미엄 가전제품이 굉장히 잘 팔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추세가 당분간 이어질 것이다. 그래서 이 투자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한번 좀 정리를 하자면 관련 기사 내용도 한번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프리미엄 전략은 그래서 LG전자의 프리미엄 전략으로 코로나의 시기에 맞춰서 고가 가전이 인기라는 거죠. 아마 코로나 때는 고가 가전뿐만 아니라 소비에 대해서 돈이 많이 들어가는 뭐 고급차라든지 명품 이런 것들 다 전부 다 매출이 굉장히 증가한 모습 볼 수 있는데, LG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전제품에서 이 프리미엄 브랜드 라인이 굉장히 잘 팔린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예를 들면은 뭐 LG전자 생활가전의 대표 브랜드 엘지 오브제 컬렉션, 그래서 이제 이건 엘지 자, 엘지 가전을 구매하시는 분 두 명 중에 한 명꼴로 선택할 정도로 큰 인기다. 고급 브랜드는 무조건 수익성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판매 가격 자체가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굉장히 수익성에 도움이 되는 부분이고, 또 이제 엘지 티비 분야에서 이 비싼 라인인 올레드 티비는 올해 이 분기 출하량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세 배 증가. 세 배면은 굉장히 크게 증가한 거죠. 그래서 LG전자가 올해 상반기에 출하한 엘지 올레드 티비는 총 백칠십삼만 오천여 대인데 이미 지난해 연간 판매량의 팔십 퍼센트를 상회한다. 이 정도. 그래서 글로벌 시장에서도 나타나는 부분이고 미국에서도 굉장히 반응이 좋다는 겁니다. 시그니처 키친 스위트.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그 전장사업뿐만, 전장, 전장사업은 돈을 못 벌고 현재, 현재 돈을 못 벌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가전제품 사업에서 수익성이 좋아야 되는데, 어, 이 시그니처 제품들은 이 이익률이 굉장히 높은 부분이에요. 일반 가전제품 파는 것보다 이익률이 월등하게 높습니다. 그래서 이 프리미엄 가전제품이 판매량 급증하는 게 세 번째 모멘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실적에 대한 부분이죠. 실적과 신사업 집중으로 인한 valuation 재평가 가능성. 실적 부분은 어떤 종목이든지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인데, 어, LG전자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아까 초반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분기 실적은 원래 되게 좋았어요. 지금 LG전자 올해 이 분기 매출액 십칠조가 넘어가는 매출이고 영업이익도 일조가 넘는 영업이익. 그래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어, 매출액은 사십팔 점 사 퍼센트, 영업이익은 육십오 점 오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매출액은 역대 이 분기 중에 최고고 영업이익은 분기 기준으로 두 개 분기 연속으로 일조 원 넘어선 상황이에요. 굉장히 좋은 상태인데 지금 이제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그 최근에 그 배터리 불량 이슈로 인해서 좀 묻힌 거죠.
그래서 지금 그런 악재가 없었다면 당연히 주가가 이렇게 크게 하락할 일이 없었을 것이고, 근데 이제 여기서 또 추가적으로 삼 분기에도 충분히 좋은 실적이 나올 거다, 이렇게 생각이 되기 때문에 지금 valuation은 지금 가격에서 당연히 좀 재평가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어, 예전 지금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내용에도 보면 예상 실적만 봐도요, 삼 분기 실적 굉장히 좋습니다. 물론 이게 뭐 무조건 이렇게 된다는 아니지만 매출액 같은 경우에도 십팔 조가 넘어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삼, 사 분기 전부 각각, 그리고 순이익, 이 영업 순이익에 대해서도 당연히 어느 정도의 수익성이 당연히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 이 악재나 혹은 휴대폰 사업부 철수에 대한 그 비용 처리 부분, 이런 부분 때문에 좀 실적 발표가 그 내용이 희석된 면이 굉장히 크게 좀 아쉽게 생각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실적에 대한 부분은 향후에 삼 분기도 그렇고 사 분기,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마그나와의 협업을 통한 그 전장 사업이 또 흑자 전환되면 더 플러스가 될 것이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다 주가 상승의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LG전자의 투자 모멘텀은 이렇게 적어드렸는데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 애플카에 대한 협업 기대감, 그리고 이제 휴대폰 사업을 철수한 이후에 주력 사업으로 집중, 그리고 그 안에는 우리 미래의 먹거리 사업인 전장 사업도 포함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주력 사업 중에 매출이랑 영업이익이 크게 나오는 가전제품 시장에서 프리미엄 전략이 먹혀 들어가고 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단기적인 악재가 있어서 지금 주가가 좀 크게 내렸지만 실적과 신사업 집중으로 인해서 valuation이 재평가받을 가능성이 있다. 이런 이유들을 토대로 LG전자의 투자 모멘텀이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지지선이 이탈된, 사실 오늘이 아닌 경우에는 오늘 같은 급등이 아니라고 했었어도 바닥이 어느 정도 다져지고 있는 그런 구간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급격한 상승은 아니지만 분명히 어느 정도의 상승이 나올 수 있었던 그런 시점이었고, 여기 이제 재료까지 더해졌기 때문에 분명히 그 상승의 추세가 더 가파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항상 단기적인 상승 나왔을 때 무조건 진입하시게 되면 꼭 저항 매물 때 바로 못 들을 경우에는 또 이 상당 기간 동안 스트레스를 받으실 수 있으니까 이 종목에 대해서 접근하시는 분들은 저항선을 돌파하는지 여부도 체크를 해주시고, 혹은 저항선 돌파 전에 접근을 하셨다면 수량을 좀 잘 조절을 하시면서 비중을 맞춰 나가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미 예전에 어 지금 현재 뭐 주봉도 그렇고 이미 이런 악재나 여러가지 안 좋은 상황 나오기 전에도 십오만 원 언저리, 십육만 원 언저리에서 주가가 형성이 되어 있었던 상황인데, 향후에 이제 분기 실적도 그렇고 수익성이 추가적으로 개선될 수 있는 사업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좋은 기업인 건 당연히 다들 아시니까 우상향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목표 주가라고 했을 때는 저는 이 원래 모멘텀에 추가적으로 애플카에 대한 모멘텀이 조금씩 구체화된다면 당연히 전고점 넘어서 이십만 원 정도의 근처의 주가까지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 뭐 과정은 당연히 있겠지만요. 그래서 지금 지속적으로 지루했고 하락했던 구간에서 이제 한번 강하게 반등하는 움직임이 나왔으니까 이 애플카 관련 기대감이 예상보다 더 빠르게 구체화가 된다면 목표 주가에 당연히 더 빠르게 도달을 할 것이고, 그게 아니라고 해도 실적에 대한 기대감과 이 수익성 개선되는 사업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원래 그 주가 이상은 찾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수-, 순환매 안에서 굉장히 좀 매수매도의 이런 움직임이 꼬여 있었던 상황이었어요, 원래는. 근데 오늘 이제 강력하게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매수를 진-, 진입을 하면서 향후에 좀 수급이 풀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이 종목 우량주기 때문에 뭐 신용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아무튼 이 종목 특성을 봤을 때 외국인이 세게 던지는 날에는 혹은 뭐 기관이 십만 주 이상 이렇게 매도를 하는 날에는 주가가 빠졌는데, 오늘 이 애플카 모멘텀으로 향후에 이 저항선 돌파하고 다시 원래 자리 이상 찾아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종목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 많으셨을 건데 뭐 대략적으로 모멘텀을 다뤄봤고요. 오늘 이후로도 또 시장에서 관심도가 높은 종목은 재차 영상을 올려서 좀 궁금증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어, 그리고 항상 이제 제 말씀, 제가 이 영상을 제작했던 종목들 중에서 어느 정도 시간 지나고 나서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도 상당히 많았었어요. 아마 보시면은 그 내용이 있을 건데, 예를 들면 에스케이 아이테크놀로지라든지 뭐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도 그렇고, 그다음에 이연제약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그리고 또 이제 오늘 이 LG전자 말, 말씀드리면서 다뤘던 엘지 이노텍 이 종목도 제가 영상 제작한 이후에 굉장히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어, 이런 분석 영상은 보시고 바로 뭐 여기 투자라는 뜻은 아니지만 관심 종목으로 두고 그 움직임을 체크하면서 이렇게 좀 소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종목 영상 분석을 원하는 그런 종목들이 있다면 어, 댓글이나 이런 쪽으로 달아주시면 제가 확인을 해서 그런 종목들도 시간 될 때 다뤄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또 좋은 내용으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